안녕하세요. 나눔파트너즈의 조영석입니다. 고액소득자, 가장 걱정하시는 게 세금과 관련된 부분일 겁니다. 세금을 절세할 수 있다면 너무 좋죠. 근데 심지어는 이 절세의 방법이 정부가 장려하는 방법으로 절세를 한다면 너무나 좋겠죠. 저는 나눔파트너즈의 조영석입니다. 세무, 또 기업을 예쁘게 만드는 기업 인증, 마케팅 전략, 정부가 약 육십조 원의 예산으로 기업을 도와주는 정책 자금을 도와주는 일, 뭐 기타 경영관리들을 도와주고 있는 나눔파트너즈입니다. 음, 음, 대기업에서 배웠던 기획의 방법을 어, 중소기업으로 안내해드리는 역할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어요. 정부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절세를 한다. 왜일까요? 정부는 벤처기업이라고 해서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를 정부의 돈으로 장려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세금이 그렇게 남아도는 건 아니겠죠. 그러다 보니 정부가 세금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돈 많은 사람들이 나의 역할을 같이 해준다면 나는 기꺼이 내가 그들에게 받는 세금을 깎아주겠습니다 라는 개념으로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면 세금을 감면해 드리는 전략들이 있습니다. 방법들이 있습니다. 기사 한번 쳐보세요. 벤처투자 소득공제. 대부분 회계 세무사님들이 글을 남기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즉, 장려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합법적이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한 일억 정도를 세금을, 아, 죄송합니다. 일억의 소득을 갖고 있는 급여 소득자다. 그분이 약 삼천만 원을 벤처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실질적으로 그분은 칠천만 원만 번다라고 기준을 잡아드려요. 따라서 그분의 세금 요율을 생각한다면 삼천만 원을 투자한다면 실질적으로 약 천만 원가량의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고요. 그걸 근거로 해서 이 사람은 약 실질적으로 이천만 원 정도의 돈만 투자한다면 기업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한 십억 정도 수익을 신고하는 병원 원장님이라면 세금 요율이 더 높으시죠? 약 삼천만 원만 투자한다. 그러면 거의 한 천사백팔십만 원 정도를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즉 삼천만 원 투자하지만 본인 입장에서 한 천오백만 원 투자한 느낌인 거죠. 아, 이게 그냥 거짓말일까? 아닙니다. 이게 조세 특례 제한법이나 소득세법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조세특례 제한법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떤 세금을 어떻게 냅니다 라고 하는 영역들을 안내해드리는 우리나라 그냥 법이에요. 여기 뭐라고 적혀있죠? 법제처라고 적혀있죠. 국가법령센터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보통 십사 조에서 십오, 십육 조는 벤처, 아, 십삼 조부터네요. 벤처기업을 투자했었을 때의 비과세 내용들을 다양하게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육 조라고 했죠? 이렇게 십육 조 벤처 투자 조합의 출자, 즉 투자하면 소득공제, 당신이 번 그만큼이 조금 줄어든 걸로 계산하겠습니다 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백 퍼센트까지는 어때요? 삼천만 원 이하분은 백 퍼센트를 다 소득공제로 봐주겠습니다. 이후 삼천만 원 초과부터 오천만 원까지는 칠십 퍼센트를 소득공제 대상으로 봐드리겠습니다. 오천만 원 이상부터는 삼천만 원을 소득공제 대상으로 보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즉 삼천만 원을 투자하면 삼천만 원 전액을 소득공제로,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삼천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삼천에서 오천만 원인 이천만 원은 칠십 퍼센트, 즉 삼천만 원 플러스 칠이 십사, 천사백만 원, 즉 사천사백만 원을 소득공제 대상으로 잡겠습니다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즉 당신이 얼만큼을 벌었지만 투자를 한다면 그만큼 빼드리겠습니다. 그게 세금 과세의 기준입니다. 제일 많이 내신 분은 사십오 퍼센트 플러스 뭐죠? 예, 지방소득세를 내십니다. 이거에 곱하기 십 퍼센트죠. 그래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를 내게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연말정산 하듯이 추가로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는 부분, 가산세 다 계산해서 최종 납부세액이 나오는 시스템이에요. 즉 소득공제를 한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대표적인 게 저희 회사예요. 저희 회사 법인 등기부 등본에는 이렇게 주식이 천 원당 이만 이천, 이억 이천칠백이십사만 이천 원의 주식이 발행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 나눔 파트너즈가 발행한 주식은 약, 어, 이십이만 칠천이백사십이 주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많은 분들이 투자를 했는데요. 이동땡땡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동땡땡. 예, 이동땡땡이란 분은 얼마를 투자하셨냐면 삼천만 원을 조금 넘게 된 금액을 투자하면서 투자 확인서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즉 이거 가지고 세무사무소나 세무대리한테 얘기하면 세금 감면하는 근거로 줄 거야. 근데 이분은 어느 회사에 투자를 했습니까? 저희 회사 나눔 파트너즈에 투자했고요. 얼만큼? 삼천만 원을 했고 이유는 벤처에 투자한 형태로 투자하셨습니다라는 내용이 납니다. 그럼 이분의 계약서는 어, 어떨까? 어, 여기 안 나와있네요. 이동현, 아, 여기 있네요. 음. 이분들이 투자 계약서를 내려면 이렇게 투자 동의서를 받아야 되고요. 어, 예, 이 땡땡분은 얼마를 삼천만 원을 투자하셨지만 이분이 가지고 계신, 다시 말해 나눔 파트너즈가 드린 주식은 사천칠백삼십이 주, 즉 법정 주식으로 따지면 사백칠십만 원치를 드렸으니까 나머지, 어, 이천오백여만 원은 다른 형태로 투자한 형태로 됩니다. 여하튼 이렇게 투자 계약서를 하고 나서 이분이 삼 년 동안 투자를 유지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어, 투자에 따른 소득공제, 즉 세금 감면은 유지하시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만 이분이, 어, 기본적으로 삼 년 이상 이 투자를 유지하지 않는다면 감면받은 세금을 돌려 정부에 다시 내야 됩니다. 그래서 삼 년은 유지하셔야 돼요. 다만 이런 것도 있겠죠. 실질적으로 투자했다가 손실을 보는 것들은 정말 고민하셔야 됩니다. 한 천사백만 원 절세하려다가 천육백만 원 손실을 입는다. 즉 삼천만 원 투자했을 때 어, 그러면 손해잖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는 정말 믿을 수 있는 곳인가 아닌가를 체크해서 투자하는 부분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한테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는, 그런데 이 세금을 감면받는 게 정부가 장려하는 방식으로 감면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이걸 활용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누구에겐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벤처기업에 투자하고 그 벤처기업이 부동산에 투자해서 나중에 결과물을 얻었다. 그럼 세금 감면 받을 수 있겠죠. 아니면 다른 형태 여러 가지들이 있으니까 여러분의, 어, 아이디어와 주변과 관련된 내용들을 잘 콜라보해서 좋은 솔루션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나눔 파트너즈의 조영석이었습니다.